믿음의 가족 여러분, 가장 큰 행복, 가장 큰 즐거움을 어디에 두고 사십니까? 좋은 일이 있으면 즐겁고 행복하시다고요. 또 내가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기쁘고 행복하시다고요. 그런 일들이 어떻게 해서 주어질까요? 어떻게 하면 내게로 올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받으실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주어지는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사십니까? 주실 때마다 그 말씀이 내 마음의 감동으로 주어질 때마다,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는 약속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축복의 언약이라는 사실을 믿고 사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사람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가치를 크게 두었는지, 그 복이 얼마만큼인지를 참 많은 말씀 속에 말씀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전쟁에 나가서 탈취물을 얻어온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더 즐거워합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 세상 사는 동안 비 오는 날도 있고 해 뜨는 날도 있고 바람 부는 날도 있습니다. 이처럼 삶 속에는 예기치 못하는 다양한 사건도 있고 다양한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마음 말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어디에 집중하고 살아야 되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줄 압니다. 그 마음의 집중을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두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두시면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태양이 내리쬐도 흔들림이 없이 약속하신 건 말씀입니다. 하나님 언약하신 대로 이루시고 약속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삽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온전히 믿어질 때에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그 약속의 말씀만을 믿고 항상 감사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 수 있습니다. 이게 되어지지 아니하면 내가 기분 좋고 무엇인가가 되어질 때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처럼 느껴지고 신나고 기쁘고, 그렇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고 나와는 상관이 없는 분인 것처럼 느껴지고 사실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변함없으신 하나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 신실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사실 수 있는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 바로 그것은 하나님 약속의 말씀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무도 뿌리를 물가에 깊이 두고 있으면 계절과 상관없이 잎을 피, 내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동일하게 이런 말씀에 꽃을 피우고 말씀에 열매를 맺으시는 복된 축복의 역사가 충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